이번 책은 이민진 장편소설 파친코입니다. 저는 이 책이요, 한국인이라면 꼭 한번 읽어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책은 작가가 들인 공이 30년이었는데요. 이 작가는요, 이 작가가 먼저 책을 발표한 건 그러니까 2017년에 그러니까 영어로 출간되었고, 그 다음에 이 책은 출간되자마자 미국 사회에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고 33개국에 번역 출간되었고요. 그리고 2002년에 애플 TV 8부작 드라마로 제작 방영되어 다시 한번 세계인의 이목을 집중시킨 그런 면만 보더라도요. 그리고요, 이 작가의 아버지는 원산에서 태어나서 16살 때 피난을 나왔고, 어머니는 부산에서 태어나서 이 두 사람이 결혼하고 서울에서 살다가 그때 7살 때 뉴욕으로 이민을 갈 때 아버지가 화장품 회사의 마케팅 간부였고요. 어머니는 동네 피아노 학원 강사였는데, 이 작가가 이 책을요, 감사의 말 부분에 보면요, 이 책을 써야겠다는 착상을 언제 얻었냐면요, 대학교 3학년 때요. 그때 졸업 후에 뭘 해야 될지 몰라서 그렇게 곰곰이 생각하다가 그때 예일대학교 Masters Tea라는 강연에 참석했었는데, 거기에서 미국인 선교사가 식민지 시대에 이주한 조선계 일본인들과 그 후손을 일컫는 이 자이니치라는 용어를 설명하거든요. 이 자이니치가요, 우리가 제일 조선인 이럴 때 그 제일 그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이 자이니치는 말 그대로 일본에 머무르고 있는 외국인 거주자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처음 착상을 얻어서 건강상의 문제로 그러니까 나중에 역사학과를 졸업하고 그리고 로스쿨을 다녀서 2년 동안 변호사를 하다가 건강상의 문제로 그만두고 그때 바로 이 이야기를 쓰기로 마음먹거든요.
자, 그러면 그 첫 번째 그 단편 소설이요. 바로 그 생일날 지문 날인을 하고 외국인 등록증을 받은 조선계 일본인 아이를 다룬 단편 소설 모국, 그리고 그녀의 그 첫 장편 소설은 2008년 미국 이민자의 이야기를 담은 백만장자를 위한 공짜 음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작가가요. 이 책은 뭐냐면은 그 4대에 걸친 이야기인데요. 그러니까 주인공 선자는 부산 그 영도에서 태어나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1세대, 그 다음에 선자가 한수와 만나고, 그 다음에 이삭과 결혼을 하고, 그 한수와 사이에서 태어나는 노아와 그 다음에 이삭과 사이에서 태어난 모자수가 3세대, 그 다음에 모자수의 아들 4세대 솔로몬으로 이어지는데요. 이 작가는요, 그때 그 어떤 결심을 하냐면요. 그러니까 그 뉴욕 예술재단 지원금을 받으면서 그러니까 베이비시터를 구해서 글쓰기에 이제 전념을 하고, 그러면서 그 삶에서 무시와 거부, 말살을 당했던 이 조선인들의 이야기를 어떻게 해서든지 알려야 한다는 그 고집스러운 믿음을 가지고 이 책을 쓴 거죠. 그래서 거의 30여 년 동안 이 이야기를 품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읽었습니다. 그 작가의 남편이 일본계 미국인인데 이 남편이 도쿄의 일자리를 제안받아서 이 작가가 그 일본에 사는 그 조선인 수십 명을 그 현장 인터뷰도 하고 이러면서 한 4년 동안을 일본에 머물면서 그때 그 방대하고 치밀한 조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조선계 일본인들이 역사의 피해자일지도 모르지만 개인적으로 그들을 만났을 때 누구의 삶도 그렇게 단순하지 않았다. 일본에서 만난 사람들의 폭넓고 복잡한 인생사에 절로 고개가 숙여져서 그러니까 2008년에 기존 원고를 치우고 다시 쓰기 시작해서 출간될 때까지 계속 쓰고 고치기를 반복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요. 이 파친코는 이 책의 문장에 한번 읽어볼게요. 이 파친코가 약간 은유적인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파친코는 처음에 그 3세대인 모자수가 그 일본인 학생들에게 그 당하는 그 멸시와 따돌림 이런 것들 때문에 그 결국에는 고등학교를 그만두고 이 파친코장에 그 취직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모자수는요, 요 부분요. 모자수는 커다랗고 시끌벅적한 파친코장에 움직이는 모든 것들을 아주 좋아했다. 장로교 목사인 아버지는 하나님의 계획을 믿었고 모자수는 인생이 파친코 게임과 같다고 믿었다. 다이얼을 돌려서 조정할 수 있지만 통제할 수 없는 요인들로 생긴 불확실성 또한 기대한다는 점에서 비슷했다. 모자수는 고정돼 보이지만 무작위성과 희망의 여지가 살아남아 있는 파친코를 왜 손님들이 계속 찾는지 이해할 수 있었다. 자, 이렇게 파친코가 마치요, 이 제일 조선인의 이 조선인의 운명을 상징한다고 할까? 그래서 일본인들은 파친코 하면 그 야쿠자와 연관이 있는 어떤 그런 그 돈과 권력, 그 다음에 어떤 신분 상승을 노리는, 그러면서 알 수 없는 운명을 그 품은 일종의 그 무작위성과 희망, 이런 여러 가지를 지금 상징하는데요. 그 모자수가 그러니까 찌들린 가난에서 어쨌거나 이 파친코에서 이 바라는 이 알 수 없는 운명, 그가 나중에 거기서 돈은 얻죠. 그러나 일본인이 보는 것처럼 야쿠자와 전혀 관련이 없는 아주 정직한 이 모자수였거든요. 그래서요, 그 나중에 모자수의 아들 4세대 때에서 그 솔로몬이 미국에서 그 공부를 하고 오지만 그 우리가 그 일본인 하면 그 친절과 그 다음에 몸에 밴 그 뭐라고 할까? 그 예의 바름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한 것들 때문에 그 모자수가 아니고 그 4세대 솔로몬 여자친구가요. 그 미국에서 사는 그 그러니까 한국계, 그러니까 미국인이, 한국계 미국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솔로몬의 여자친구로 같이 일본에 와서 일본에서 느낀 그 점들을 얘기하는데요. 저는 이 부분이 가장 울림이 컸습니다. 그 미국에는 강국구진이니 조센진이니 하는 건 없어. 대체 왜 내가 남한 사람이나 북한 사람이 돼야 해? 말도 안 돼. 난 시애틀에서 태어났고 우리 부모님은 분단되기 이전에 미국으로 건너갔어. 왜 아직도 일본은 여기서 4대째 살고 있는 조선계 주민들을 두 나라로 구분하지? 넌 여기서 태어났어. 외국인이 아니라고. 정말 미친 짓이야. 너의 아버지도 여기서 태어났고 근데 왜 두 사람이 남한 여권을 가지고 다녀야 해? 참 이상해. 자, 이런 부분요. 이 한반도가 둘로 갈라진 후에 일본에 사는 이 조선인들도 남북한 중 한쪽을 선택해야 했고 또 이에 따라서 그들의 신분이 또 달라지고요. 그러면서도 이 조선인이 일본 시민이 되는 것은 또 여전히 어렵고 또 조선인으로서 이 강제로 식민 통치를 자행했던 나라의 시민이 되려 하는 것은 또 부끄러운 일이고 이 기이한 역사적 상황, 그 다음에요, 이 만연한 민족적 편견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그 미국에서 만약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피비의 미국인 친구들은 자기들이 아는 일본인들은 너무나 예의 발라. 그리고 친절해. 설마 이런 사람들이 이런, 그러니까 피비처럼 이런 또 이렇게 잘 성장한 이런 한국인들에 대해서 왜 범죄자나 게으르고 더러우며 공격적인 사람으로 생각한다는 그 사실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이런 그 얘기를 하다 보면 나중에는 이제 일본에서 조선인을 바라보는 이 부정적인 고정관념, 이러한 것들을요, 너무나 믿지 못하니까 나중에 그 미국인 친구들에게 그런 얘기를 하지 않고 말거든요. 그러나 일본인들이 가진 이 고정관념은 조선인들을 바라보는 이 부정적이고 그 다음에 그들이 가진 이 편견, 이런 것들은 바뀌지 않을 거다. 그래서 이 피비는 일본을 떠나서 그냥 미국으로 가버리거든요. 그러면서 마지막 한 말, 이 말이 이 책을 마지막 읽는 부분까지 가장 우리가 늘 들었던 말이지만 이 말은 가장 울림이 큽니다. 일본 정부는 여전히 전쟁 범죄를 인정하지 않아. 이 말이요.
일본인들은 우리가 그 자신들이 조금이라도 다름을 피고 이렇게 다름을 선택하지 않고 그들이 그 가진 그 고정관념 속에서 틀에 박힌 그러한 것들을 갖는다는 이야기를 그 하나도 그 계속 얘기를 하거든요. 그 하나코 그런 것처럼요. 저는 지금 그 2023년에서도 그 사람들이 얼마나 바뀌었을까? 그런데 이러한 사실들을요, 이렇게 영어로 직접 써서 이렇게 알려주는 이민진 작가의 이 작품이 읽는 동안 너무 좋았습니다. 이런 기회를 전 세계에 알린다는 이러한 사실이 참 아주 남다르게 생각됐고요. 그래서요, 지금 이 작가는 지금 현재 그 뉴욕에 거주하며 한국인 디아스포라 3부작의 완결작이 될 이 세 번째 장편소설 집필에 몰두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다음 이 3부작의 완결작이 될 이런 장편소설이 그 다음 작품이 빨리 나와서 이러한 그 우리네 이러한 스토리들을 전 세계에 알려서 조금이라도 좀 그 진실이 좀 알려졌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으로 저는 이 책을 읽는 동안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